들어왔어. 들가 레오 밤น้ํา빠 빠. 몇 동안 이 방콕에 일이 있어서 내려가게 돼 가지고 소주가 잠깐 초가 집에 가야 될거 같아. 며칠만. 응. 밥먹고 가면 안 돼? 아 처가 집 가서 암처럼 가서 먹으면 되아 응. 어, 어. 아, 소주 어, 가만 있어 소주안전 있어 소주 응. 어디가

아이 저번엔 토하더니 이번엔 똥 싸가지고 방나함하 잡담 하 힘을 뭐 <laughs> 아버님이 치워주시네 응. 거기 다 치웠어 아가 이 찌꺼기 남아있네 여기 아 소주 라운님 우사아 먹 메하이킹 카운아 네 어머니 웍블롯 이네이 다이

아 사디컵 네. 아, 네. 네. 어, 룽씨의 또 애인이라고 하네요 그새 애인이 생겼나봐아가벼 농사 아. 네. 그래 알어 농사 네. 짬다이왜 탐마이 짬마이 다요? 아 여기다가 이렇게 구워주시네요 네. 카무채메카? 카무 어, 돼지고기 다리 네. <rodeo> 어? 뭐? 뭐? 새남이그렇 <�arr janvace> 아, 칵렉으로. <둠> <try Undon> <둠> -hmm. 아, 칵렉으로. 아, 칵렉으로. 아, 칵렉으로. Ah. Um. 아, 칵렉으로. 아, 칵렉으로. 아, 칵 아, 칵렉으로. 아, 칵렉으로. 아, 칵렉으 아, 칵렉으이 아, 칵렉으로. 아, 캉렉으로 아, 칵렉으간 아, 칵렉간 아, 친렉분로 아, 칵렉으로. 아, 렉으디 아, 칵렉으 아, 픈죠 예, 예, 아. <laughs> 어, 인사하러 네, 오신 것 같아요. 예. 예. 거, 저 롱티 나이나 네. 아, 저기 네. 점บ 아, 지점บุ거 어. <laughs> <당황도에 관, 웃음> 어, 아. 어. 조심해 조심해, 네, 조심해. 조심. <laughs> 도와줘. 어. 어, 네, 어, 비온다 야, 무슨 한 박스를 사왔어. 국 소주랑. 어. 갑자기 비나 가. ดีนะ 어. 아, <을봄 litera> <이이 commentary> ถ้าแต่งงานก็แต oh. well, no, ่งที่นี่บอกใช่ค่ะอ๋อเชิญเราเราจะมาที่ไหนเกินนั่งแต่ทมาคุยแขกอ่าครับทีแรกที่อยู่ด้วยกันจะเคก็บนี่ทุกอย่างเครดิตทุกอย่างจะไม่มีนี่ทีที่สองเริ่มปิดมอเตอร์ไซค์ทุกคนมอเตอร์ไซค์ทุกคนทีที่สามปิดรถยนต์อ่าทีที่สี่เก็บตั๋วแขกอ๋อพอแต่งเสร็จทีที่ห้า อจะวางแผนไว้ใส่บันไดสเต็ปสเต็ปกําลังสูงสูงพลังอะไรหาเงินกินหาเงินใช้ไปวันวันใช้ใช้บ้านให้ตกอันนั้นมันเป็นแผนในตัวอยู่แล้วนะแม่หมอความที่ระยะหมายถึงความสมจำเแต่หาที่ระยะแม่หาที่ระยะกําลังเก็บตังค์เยอะใช่ไหมถ้า계획이있어 เปข้าววิ่งทุกคนก็อยากแต่งงานเนี่ยอ่าจริงจังทุกวันนี้ถึงมีลูกเขาก็แต่งงานกันได้แต่ลูกเป็นเพื่อนเจ้าสาวเลยอืเนาะนม่อยากจะเป็นต้องแต่งก็ไดู้ข้อไม้ข้อมืออืนี่ก็จะไม่แตกจะผูกข้อไม้ข้อมืออหมือนกันเลยอร่อยป้าชิมกินบอกว่าซุนตังกุ้งมือดะกับโซเมนบิบิโงะ 아, 그게 제일 맛있더라고 이렇게. 됐어됐어 뭐야? 나기 고감 아, 막걸리. 아. 어.

아, 비 무지하게 오네. 까빠냥아러 누가? 룽, 렁타오 콩콩. 내 신발을 신고 왔어. 응. 전혀 똑같이 안 생겼는데. 사위 응. 왔다고 이렇게 또 파티를 하네요. <목소리> 여기 동네 인근의 친척들 다 모인 것 같아요. 응. 응.

<음> 나해가고 오랜만에 만나요. 응. 나 우리 집 보고 싶어. 응. 네, 네, 니이이거배온어 음. 배? 응. 약간3ค약간밥먹 같이 만나. 응. 응. 저도 갈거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니까 같이 놀고 싶은 거 같아. 요사래디가 고분아가가 응. 예. 아, 오케이. 오케이. 어, 예. 오케이. 아, 케이오이아케이오이이오케하게 아, 응. 하셨네. 케이 오케이. 이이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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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 <웃음> <웃음> 서연아 갔다올게 바이바이 바이바이 뭐야 룩사오 콩배호 최매? 어. 이이별 딸이네 많이 컸네 어 사리가. 어 카. 디갓어 오랜만에 보네 아 룩사오 또래요 아유 짝띠 아 눈카파드안 고까이 친구들도 네, 응, 다들 결혼하고 애도 낳고 그러네요. 소이뭐? 고까이. 여러 분 구독 부탁드립니다. 고구마 감사합니다.